네, 이거는 IoT 보드입니다. 지금 케이씨 인증 받은 IoT 보드이고 지금 간단하게 웹에서 표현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가상 데이터를 넣기 하였고 또 양방향 통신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에서 어떤 액션을 했었을 때 소리가 즉각적으로 나는 거 알 수 있죠. 즉 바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양방향 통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온도는 이제 온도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게끔 한 형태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시간의 그래프, 월간, 일간, 월간, 연간으로 하여서 그래프가 보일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조명이 되고 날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또 로그 데이터나 제어 데이터 등도 모두 설명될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편의에 맞춰서 스타일도 변경하고 자기 원하는 형태로 대시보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IoT 형태로 개발 및 제작이 필요하시다면 전문업체에 문의하셔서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그 오늘은 IoT 제품 관련해서 포스팅하고자 합니다. 다음과 같이 제품 피씨비가 있고 IoT가 될 수 있도록 하는 IoT 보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터치 패널을 통하여서 현재 오프라인에 표시되는 실시간 값이 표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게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하죠. 네, 이런 식으로 포스팅되고 이 현재 값은 지금 현재 웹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고 네, 그래서 그래프로 표현이 됩니다. 시간, 일간, 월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 로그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고 에러 데이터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실시간 제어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보시면 어, 조명하고 팬이 켜 있는데 이것을 원격으로 켜고 켜고 소리가 나시죠? 여기에다 꺼봤습니다. 켜고 끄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웹을 통하여서 피씨 프로그램을 통해서 할 수도 있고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이걸 켜고 싶다 그리고 네, 키면 이 반응은 잘 모르겠지만 즉각적으로 켜고 끄는 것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실시간으로 제어 등을 다음과 같이 웹 또 어플리케이션을 통하여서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플도 마찬가지로 메뉴가 있고 해당 메뉴에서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프를 보시면 시간, 일간, 또 월간 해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고 또 로그 데이터로 다음과 같이 값을 표시, 로그 값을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알람 값, 그리고 알람 제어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아이오티를 구상하여서 어플리케이션을 통한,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모니터링 제어도 할 수 있고, 또 웹을 통하여서 모니터링 제어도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켜 있으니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켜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릴레이로 에이씨 신, 에이씨 어, 전원을 켜고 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메인 페이지에 가서 메인 페이지에 끄게 되고, 네, 이건 꺼진 것이 확인돼 있고, 릴레이도 꺼진 것이 확인되고요. 또 웹을 현재 스마트폰에서도 꺼진 게 확인되고, 에서도 꺼진 것이 확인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